송파구 가락동 감정가 삼십삼억 팔천, 일 회 유찰을 이십일억까지, 최고가 이십사억 천삼백만 원, 감정가의 칠십일 퍼센트 정도. 건물 사진을 한번 보면 삼사십 년 정도 된 구축 빌딩이죠. 가락 근린공원이 있고 땅이고 경찰방은 여기 직선거리로 보면 대략 삼백사십 미터 정도, 오곡역도 있고.
네. 사십 미터.
권리 분석 한번 볼까요? 근저당권자가 있고 임차인 대항력 여부에 보면 일자와 배당 요구가 없으니 돈이 남더라도 배당이 되지 않으니 인수를 할 수밖에 없다.
음. 없고. 아. 거래된 가격을 보시면 이제 이십 년도예요.
네.
대지가 오십팔 평, 이십억 구천오백에 평당 삼천오백. 이십 년도에 역시 거래된 거 십팔억에 거래됐고 대지 면적이 사십사 평 정도, 평당 약 사천백만.
음.
매수인은 한 이십 퍼센트가량 싸 그냥 샀다고 보시면 돼요.
그게 경매의 매력이네요.
최근에 육십 평 대지에 건축한 거. 물건이 이십오 평이잖아요. 예시를 든 겁니다. 가락동 근린생활시설 건축 프로젝트에서 취득세하고 등기비에서 한 일억 이천 정도, 사업비 신축을 기준 십구억 오천, 평당 천만 원 이상 봤어요.
거기다
소개가 사십사억 팔천만 원. 사업을 진행하게 되면 일부는 회수를 할 수 있지 않습니까? 대출 금액이 있고 임대 보증금을 이억을 봤어요. 연수익금은 월세 조사를 해보니까 연세로 일억 구천삼백 정도.
아.
건물을 다 짓고 나면 삼십삼억 육천은 대출. 사업 비용에서 실제 내가 투자하는 돈은 구억 이천.